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. 자, 오늘도 올더모드 9 to the Sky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계속해서 가이아를 잡기 위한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가이아 pylon 제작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이 알프스틸 pylon을 만들기 위한 이 알프스틸을 만드는 작업이 조금 막혀가지고 진행을 더 못했었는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스파크에다가 증폭을 좀 집어 넣어줘야지 작동을 하는 거였어요. 그래서 이 스파크 증폭 만들어서 집어 넣어 보도록 할 텐데, 이걸 만드는 방법은 이렇습니다. 불의 룬과 마나합금 주개 그리고 픽시의 가루를 이용을 해서 증폭을 만들어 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? 자, 일단 불의 룬은 좀 들고 있는 게 있어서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고요. 마나 합금 주개도 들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하는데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재료는 전부 다 가지고 있는 게 있을 거니까 이렇게 스파크 증폭 만들어 가지고 여기 스파크에다가 이렇게 집어 넣어주면 돼요. 자, 그리고 알프스틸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마나 웅덩이 하나하고 절반이 필요하기 때문에 마나 웅덩이를 조금 더 준비를 해가지고 왔습니다. 그리고 어느 정도 이렇게 채워가지고 왔기 때문에 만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네요. 자, 그럼 재료들을 한번 집어 넣어 봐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저번 시간에 만들어 놨던 dragonstone, 픽시의 가루와 엘리멘티움 주개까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게 되면은 이제 마나를 공급을 해주게 되면서 제작을 해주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마나가 어느 정도 주입이 돼야지 만들어질 것 같으니까 제작이 될 때까지 조금 기다려주면 이런 식으로 알프스틸 ingot 제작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. 이거 너겟으로 이용을 했어야 되니까 너겟으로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죠. 그러면 제가 지금 만들어 놓은 자연 pylon 4개를 알프스틸 pylon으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알프스틸 pylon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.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다시 가이아 pylon으로 제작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게 되면은 이제 가이아를 소환할 준비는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대지의 수호자 퀘스트가 완료가 됐는데 이 녀석을 소환하기 위한 제단 같은 걸 좀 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이 보타니아 사전을 한번 요정이랑 거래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러면 보타니아 사전이 이렇게 갱신이 된 걸 좀 볼 수가 있고, 이걸 이용을 해서 이제 가이아를 어떻게 뽑으면 될지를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요정의 기술 쪽으로 가가지고 가이아 의식을 들어가게 되면은 어떻게 하면은 가이아를 소환할 수 있을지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 녀석 시각화를 눌러가지고요, 이거를 설치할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지금 여기 섬 제가 새로 만들어 놓은 곳 여기다가 설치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가운데 부분쯤 설치를 해주고 싶은데 쯤이 가운데인가요? 한번 확인을 해보고 가운데 부분이 맞으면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. 일단은 이 녀석 한 칸 밑으로 설치를 좀 해주고 싶기 때문에 제가 조율을 해가지고 설치를 해서 돌아오도록 하죠. 자, 이런 식으로 가이아를 소환하기 위한 소환제단은 잘 완성을 했습니다. 그러면 여기다가 테라스틸만 주입하게 되면은 이제 바로 가이아를 소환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가이아 소환하기 전에 가이아를 조금 더 쉽게 잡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도록 할까요? 자, 프로젝트 2에서 한 가지 준비를 좀 해주면 좋을 만한 게 있는데, 이 Archangel's Smite라고 하는 이 녀석을 제작을 해주게 되면은 조금 더 가이아를 손쉽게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이 녀석 하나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만드는 것 자체는 크게 어렵진 않기 때문에 바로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우선은 깃털이 조금 필요해 보이네요. 깃털은 손쉽게 구할 수가 있으니까 바로 구해주도록 할 거고요. 아이언 밴드라고 하는 게 하나 필요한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용암을 이용해서 이렇게 제작을 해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럼 깃털이 조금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닭을 좀 소환해 가지고 깃털을 좀 구해 가지고 한번 계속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닭을 좀 더 잡아서 깃털을 구해가지고 왔습니다. 그러면은 이 Archangel's Smite 바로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이걸 이렇게 그냥 제작을 해서 이용을 하면 되는데, 이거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화살이 유도 미사일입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화살을 사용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. 일단 화살 데미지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편이어가지고 이 녀석을 이용해서 몬스터를 잡으면 몬스터를 꽤 빠르게 잡아볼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가이아를 잡는데 그냥 가만히 서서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이 녀석을 이용해서 가이아를 좀 잡아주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다가 행운이나 약탈 같은 걸 붙일 수는 없기 때문에 막타는 이 녀석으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. 자, 그러면 바로 가이아를 한번 잡아보도록 합시다. 이렇게 테라스틸 중에 조금 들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이용을 해주도록 할 텐데, 부족할 것 같으면 좀 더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도 되겠죠. 자, 그러면 가이아를 소환하기 위해서 이 신호기에다가 테라스틸 들고 Shift 우클릭을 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가이아를 소환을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. 지금 보이는 이 빨강색 파티클 밖으로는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안에서 이 가이아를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가이아가 소환이 됐을 거고요. 가이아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 shader 오류로 가이아가 안 보이는 것 같기 때문에 일단 shader를 끄고 가이아를 좀 잡아주도록 하죠. 자, 가이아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화살을 난사해가지고 좀 잡아볼 수가 있을 거고요. 적당히 맞게 되면 저런 식으로 올라가서 몬스터를 소환하기 때문에 나오는 몬스터들 전부 다 잡아주면은 간단하게 가이아를 처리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화살을 저렇게 많이 모아놓게 되면은 가이아가 땅으로 내려오자마자 죽을 확률도 좀 있어가지고 조금 주의를 해줄 필요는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지금 밑에 나오는 이 몬스터들부터 처리를 좀 해주고 가이아 내려오면 계속해서 잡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역시나 모여있던 화살 때문에 가이아 내려오자마자 좀 죽어버렸는데, 일단은 몬스터가 준 이 아이템들 전부 다 회수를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. 가이아가 뭘 얼마나 줬는지 확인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뭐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이렇게 좀 구해볼 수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영원한 생명의 정수 같은 경우에는 8개 정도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러면 영원한 생명의 정수를 이용을 해서 씨앗까지 좀 제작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씨앗을 만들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죠. 일단 인산염 에센스 좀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영원한 생명의 정수와 번영 씨앗 베이스가 필요하죠. 그래서 이 녀석들 빠르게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Mystical Agriculture 검색을 해가지고요. 제가 필요한 인산염 에센스 4개 꺼내주도록 할 거고요. 번영 씨앗 베이스도 꺼내서 제작을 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? 이쪽에 제작할 수 있는 제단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필요한 재료들을 이런 식으로 집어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. 인산염 에센스랑 씨앗도 넣어주게 되면은 이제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가이아 스피릿 씨앗 제작을 좀 해볼 수가 있었는데, 이걸 키우기 위해서는 마찬가지로 가이아 스피릿 crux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이 녀석을 만들 수가 없네요. 자, 그러면 이 가이아 스피릿 씨앗을 키워야 될 것 같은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햇빛 식물 성장기에서는 아마 crux가 없이도 키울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햇빛 식물 성장기에서 한번 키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햇빛 식물 성장기 하나 들고 있는 게 있죠. 여기다가 키우라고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이렇게 가이아 스피릿 에센스 만들어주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이 햇빛 식물 성장기도 가장 빠른 속도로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가이아 스피릿 에센스 이렇게 준비가 되고 있으니까 이 가이아 스피릿 에센스를 이용해서 영원한 생명의 정수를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가이아를 계속해서 잡지 않아도 충분히 영원한 생명의 정수를 계속해서 만들어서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.
자, 오늘은 드디어 가이아를 좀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. 가이아 같은 경우에는 항상 shader 오류 때문에 안 보이는 버그가 좀 있는데 그때마다 shader를 꺼야 돼서 굉장히 좀 귀찮긴 하네요. 아무튼 가이아를 좀 잡아서 가이아 spirit 씨앗 제작을 좀 했고요. 이 녀석을 에센스로 뽑아낼 수 있도록 만들어가지고 에센스로 언제든지 영원한 생명의 정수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죠. 일단 이 녀석을 조금 자동으로 많이 모을 수 있도록 세팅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 햇빛 식물 성장기 같은 경우에도 빠른 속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. 그럼 안녕.